정신적인 건 회사가 좀 힘들지 않나.
네.
많이 들으시.
팀장님도 더 보고 계시니까요.
예?
그렇죠, 그렇죠. 눈치 보지 않고 바, 보긴 봤죠?
회사 그만둬? 왜 그래? 미쳤냐? 어서 와서 육아를 하렴.
그럼 다시 돌아가도
씁니다. 당연히 씁니다. 예. 그, 이거는 안 될 것 같네.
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LG이노텍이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저는 이노티비의 엠씨를 맡게 된 김선엽.
전소영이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와, 간단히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 아이를 두 명을 둔 워킹맘 이날입니다.
육아대디, 워킹대디 임종엽입니다.
출산 후 육아휴직에서 막 돌아온 십구 개월 아기맘 김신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니, 최근에 출산을 마치고 복직하셨다고 들었어요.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미혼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이 되게 세 분 모두 다 되게 동안이셔서, 예, 동안이셔서 예, 깜짝 놀랐습니다.
맞아요. 아니, 아가씨 저는 <laughs> 아니, 아니, 나리님 표정을 뭔가 강한 네.
<laughs> 많이 들으시잖아요.
이 세 분과 함께 LG 이노텍만의 특별한 육아 복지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복직 앞두고 굉장히 좀 긴장이 좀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.
제가 일월 이제 이일부터 복직을 했는데요. 복직 전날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. 기대 반, 우려 반의 느낌. 빨리 좀 이 상황을 좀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, 또 그에 반해 아직 아기는 너무 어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 반.
일하고 싶다 좀 이런 마음이 더 크셨나요? 아니면 좀 더 길어, 길었으면 좋겠다 하셨나요?
그런 마음도 사실은 좀 반반이었던 것 같아요.
제 생각에는 왠지 집에 있을 때는 회사 가고 싶고 또 회사에 있을 때는 집에 가고 싶고 이러지 않으실까.
사람이 다, 예, 맞습니다.
육체적인 건 육아가 힘들고요. 정신적인 건 회사가 좀 힘들지 않나 그런 것 같아요.
총 휴직 기간이 세 분 어떻게 되셨나요?
이천십칠 년도에 육아휴직을 냈는데요. 음, 되게 오래된 <laughs> 느낌이네요. 첫 이제 출산휴가를 한 게 이천십 년이고 이제 최근에 육아휴직을 한 게 이제 이천십칠 년, 팔 년인데 일 년 좀 넘었었어요. 예, 예. 요즘에는 좀 더 길어졌어요. 일 년 플러스 일 년? 그래서 이 년까지 육아휴직을 쉴 수 있게 됐어요.
그러니까 이 이 년을 따로 쓸 수도 있고 붙여서 이 년을 풀로 쓸 수도 있는 시스템인가요?
네, 맞, 맞아요.
오, 진짜 꿀팁이네요.
어, 그러니까요. 오, 종엽님은 총 얼마나 계셨나요?
저는 일 년 가득 채웠죠. 이제 하루도 놓치지 않고 일 년 끝까지 딱 쉰 다음에,
끝까지. 혹시 또 추후에 또 계획이 있으신가요?
아, 아직은 없습니다. 예, 아직은 이제 복직한 지 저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.
팀장님도 보고 계시니까요. 도 보고 계시니까요.
예?
그렇죠, 그렇죠.
감사합니다.
일, 일이 중요한, 제일 궁금한 거일 수도 있어요. 유, 아, 휴직을 하는 직원분들한테 어떤 혜택을 주는지.
육아휴직을, 육아휴직을 갈 수 있게 해주는 거죠. <laughs> 그럼 눈치 보지 않고 눈치를 좀 바, 보긴 봤죠? 근데 <laughs> 그런
질문을 이어서 임신하고 나신 후에 뭔가 회사에서 좀 더 배려를 받으신 정책 같은 게 혹시 있으신가요?
제가 이십 년도 한 삼월? 그때부터 아마 임신을 한 것 같아요. LG이노텍이 재택근무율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면서 큰 이슈가 있지 않는 한은 계속 집에서 재택근무를 네, 했던 것 같아요.
아빠 육아휴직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인가요?
최근 들어서 엄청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.
남성 육아휴직을 쓴다고 했을 때 반응은 어떠셨어요?
다들 좀 놀래더라고요. 헉, 육아휴직 왜 쓰냐고. 너 회사 그만둬? 왜 그래? 왜? 막, 막말로 미쳤냐? 이런, 이런, <laughs> 이런 분들 반이었는데, 뭐 이제 한 이, 삼 년 내에 뭐 진급도 앞두고 이러, 이러고 있는데, 너 진급 못하는 거 아니야? 이러다가 그런 우려들도 있었고요. 뭐 그런 걱정과 우려들이 많이 있었지만 저는 그 일 년의 기간이 뭐 한 십억 준다고 해서 살 수 있는 경험은 아니라고 생각하고, 육아휴직 한 거에 대해서는 전혀 후회가 없고 멱살 잡고라도 꼭 써보세요 라고 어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가족분들의 반응은 어떠셨어요?
와이프는 하트를 날렸죠. 어서 와라. 어서 와서 육아를 하렴. 요즘에 시대가 많이 바뀌고 또 회사도 많이 바뀌고 있으니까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비롯한 예비 아빠에게 조금 강력 추천해 주실 만한 것들이 있을까요?
한창 이렇게 애착이나 이런 관계적인 그런 게 자라날 때 쓰게 되면은 긍정적인 역할을 하지 않나 싶어서 저는 와이프의 육아휴직이 끝났을 때 딱 쓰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예.
그럼 다시 돌아가도 쓸 거다, 안 쓸 거다?
씁니다. 당연히 씁니다. 예. 일 년간 저는 리프레시도 많이 됐고 그 기분을 살려서 다시 일을 하면은 정말 열심히 할 수 있겠다 이런 마인드로 예, 복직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솔직히 엄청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
요즘 엄청 열심히 해요.
예.
음.
예?
그렇죠, 그렇죠.
감사합니다.
vs 일 년 동안 아기와 시간 보내기.
아, 오억만 받으면 안 될까요? 오억 받고 육 개월 아기와 같이 시간 보내겠습니다. 솔직히 걱정을 했거든요. 아, 이거 일 년이나 쉬었는데 이런 피피티나 이런 거 일 못 따라가면 어떡하지? 이틀 만에 바로 적응이 돼서 그, 그날부터 이제 장, 그 자료를 만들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역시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이다.
나리님께도 또 네.
네, 뭔가 이렇게 아련하게 이야기를 듣고 계셨어요.
네.
막
쓸 때 딱 쓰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고, 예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이다. 금방 적...
네.
좀 그때 옛 기억들이 좀 이렇게 떠오르시는 것 같은데 좀 어떠세요?
그때가 이천, 천구백팔십, 이천십 년?
<laughs> 때는 바야흐로 라떼는
뭐 질문이 뭐였죠? <laughs> 일단은 되게 좋게 변하고 있구나. 회사가 좋게 변하고 있구나. 또 사회가 또 좋게 변하고 있구나. 이런 생각을 했고, 네, 좀 여러 생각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네.
그래서 되게 깊이 생각에 잠겨 있어서 그런지 질문을 자꾸 까먹으셔가지고 <laughs>
네. 멍 때리는 거였어요. <laughs> 아, 그래요?
어떤 차이점이 있나요?
이렇게 일 년이나 이 년을 다 이렇게 쉬는 분위기는 아니었고, 저도 그날 육 개월, 출산 휴가만 삼 개월 보통 쓰는데 저는 육 개월을 썼고 복직해서 이제 나머지 뭐 육아휴직을 쓰는데 되게 선도적이었어요. 어. 예, 그게 눈치 보거나 이렇게 뭔가 숨기거나 그렇지 않고 갔다 올 시기에 갔다 오고 갔다 와서 일하고 이런 것들이 좀 자연스러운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. 지금 혹시 경력이 단절되신 분이거나 그래서 다른 잡을 찾고 계시거나 아니면 입사를 하시는데 뭐 결혼을 생각하고 계시거나 이런 직원들한테는 네, LG이노텍을 추천드리고 싶어요. 어떤 것들은 이미 다른 회사에 있는 걸 수도 있고 뭐 어떤 것들은 저희만 있을 수도 있지만 가장 차별화되는 건 저는 그 씨이오의 생각? 직원들이 신나서 일을 해야 성과도 나고, 근데 저희 회사가 지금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거든요.
그러면 제가 듣기로 나리님께서 자녀가 두 명.
네, 두 명입니다.
한창 자라난 나이에 또 그래도 회사 일이 바쁘잖아요. 뭐 어쩔 수 없이 병행하는 거 좀
네.
음, 네.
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
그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그게 가능했어요. 저희 뭐 시차 출퇴근이라고 해서 네, 뭐 일곱 시에 출근하면 네 시에 퇴근하고 약간 flexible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. 근무라고 있는데, 예, 예. 그러니까 초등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그 나리님께서 말씀해주신 유연근무제에 대한 내용은 저희가 다음 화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고, 초등학생 이상을 키우는 그런 부모님들에게 LG 이노텍이 뭔가 좀 혜택이 있다거나 좀 배려해주는 제도 같은 게 있을까요?
네네. 어, 있죠. 선물 세트가 와요. 집으로 오는데 엄마들이면 알 테지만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 필요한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.
어, 맞아요.
뭐 색연필, 뭐 가위, 맞습니다.
뭐 크레파스, 가방.
뭐 가, 예, 예. 여러 가지 그거를 구성품을, 네, 오카리나, 어, 네.
오카리나 기-, 기억나네요.
어떻게 아시죠?
오, 요즘은 오카리나를.
네.
<laughs> 아, 그래요?
보도자료 제가 썼습니다.
아,
네.
현물이 생긴 것 자체도 좋지만 뭔가 엄마 회사에서 이거를 보내줬어.
너무 자랑스러웠을 것 같아요.
응, 아빠 회사에서 아무것도 없는데.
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 약간 자부심이라고 해야 되나?
프라이드
프라이드,
어, 네, 프라이드가
프라이드.
프라이드.
생기더라고요.
아,
네.
전국에 좀 워킹맘들에게 이제 그래도 겪으셨으니까 이렇게 전, 네.
어, 영상 편지 하는 건가요?
<laughs> 음악 좀 나와줘야 돼요.
<laughs> 네, 음악 좀 슬픈
<laughs> 고생이
눈물 좀, 예.
거.
많으십니다. 뭐 제가 뭐, 네, 성공 사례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워킹하는 맘이라는 <laughs> 입장에서 뭐 말씀드리면은 회사를 다니는 게 맞고 쉬는 게 맞고 이런 건 아니니까 본인이 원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. 네, 누구 때문에 희생하는 거 말고 가장 일 번에는 자기를 두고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저도 그럴 거고 같이 그렇게 하시, 하시자요. <laughs>
출산이나 임신이라는 부분은 체력적으로 신체적으로든 오롯이 혼자 감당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나약하게 만든다고 할까요? 조금씩 조금씩 움츠러들고 약간 이런 부분을 이제 나리님께서 좀 이렇게 톡 이렇게 건드려 주셨던 것 같아요.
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좋아요.
또 음악 좀 부-
전국에 계신 예비 아빠 및 현재 아이를 키우고 계신 육아대디 여러분, 가족과 어떤 필요성에 의해서
어, 울컥하시나요?
아, <laughs> 아니, 아닙니다. 아.
예, 아이를 키우면 호르몬 변화가 있어가지고.
같이 울컥할 뻔했어요.
그러니까요.
그, 그 울컥한 게 아니고 생각했던 내용이 있었거든요. 그 내용을 딱 얘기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<laughs> 스크립트가 다른 내용이 나오니까 거기에 이제 당황해가지고 말을 끄는 거예요. 이대로 당황하면 이어지지 않으니까 울컥한 느낌으로 가자 해서 그렇게 바꿔봤습니다.
어, 어우, 갑자기 울컥하셔가지고.
우리 다 이렇게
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눈물바다가 되면 안 되는데. 예.
<laughs> 내 꿈을 그리고 내 일을 임신이나 출산이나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접어둔다든지 그만둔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한시름 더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노텍에서 열심히 일하시면서 아기도 낳으시고 열심히 생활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와. 네, 이제 마음 좀 괜찮으세요?
네. 아, 예, 이제 좀 편안해졌고요.
<laughs> 네.
<laughs> 전국에 계신 육아휴직 및 예비 아빠 여러분, 주변을 둘러보십시오. 육아휴직을 하신 아빠가 없다. 당장 나오셔서 <laughs> 엘지이노텍으로 오십시오. 여기는 충분히 여러분의 꿈과 열정을 펼치실 수... <laughs> 말이 자꾸 꼬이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엘지이노텍으로 오셔서 육아휴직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이거는 안 될 것 같네요. <laughs> 네.
네, 오늘 이렇게 엘지 이노텍의 특별한 복지제도인 육아휴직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. 많은 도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또 유튜브 다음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